쌍둥이 빌딩은 없어졌어요.
뉴욕에서도 미나리는 잘 자라고 있었습니다. 뉴욕행 비행기 안에서 영화 미나리를 시청했어요. 한동안 영화와 영화 출연진, 특히 윤여정님의 수상 소식을 접하며 보고 싶은 영화로 꼽다가 영화를 볼 수 있어서 기뻤답니다. 널따란 초원에 짐을 싣고 도착한 트레일 하우스. 시작부터가 흥미로운 영화였어요. 서로를 지켜주기 위해 이민을 결심한 부부가 이룬 가정. 병아리 감별사로 생활하다 무언가에 도전해보기 위해 땅을 일굴 큰 꿈을 갖고 도착한 그곳에서 네 가족은 새로운 생활을 시작합니다. 남편의 꿈과 아내의 불안함. 심장에 이상 증상을 가지고 있는 아들을 데리고 있기에 더 갈등이 고조되기도 하고요. 병아리 감별사 일을 나가는 동안 아이들도 맡길 겸 한국에서 할머니가 그곳에 도착해서 같이 생활을 시작합니다.
가자.
한약을 들이대고 화투장으로 놀이를 하는 할머니의 생활은 처음엔 조율이 안 되어 불협화음이 나지만 서서히 화합해 나갑니다. 고생 끝에 간신히 야채를 납품할 준비가 되었을 때 아내는 얻으려던 것들을 위해 잃어가는 것들로 인해 불화하게 되고 병을 얻은 할머니는 부주의로 불을 내어 애써 수확한 야채 창고에 불이 붙어 타 없어집니다. 그러나 그 극적인 갈등은 일순간에 반전을 가져오지요. 꿈이 타버리는 그 순간에 서로를 구하려는 불구덩이 속에서 가족애는 서로 다시 회복되고 그들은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걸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할머니는 한국에서 오면서 어디에서도 잘 자란다는 미나리를 가져다가 숲속 물가에 심었는데요.
저 헬멧 그 칼러 야광 그게 되게 예쁘다.
마지막 장면에서 아빠와 아들이 미나리 밭에 와서 잘 자라고 있는 미나리를 바라보며 이 이야기는 막을 내립니다.
나는 저 둘이 타는 자전거가 되게 좋아. 힘을 합해서 야, 옥이랑 한번 타봐, 나중에.
어찌 보면 싱거운 결말이고 등장인물도 소수이고 화려하지도 않지만 영화 속에서 이민 생활자의 꿈을 이야기하고 가족 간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대지의 성실함을 이야기합니다. 특히 미나리라는 한국 야채의 생명력 강한 식물을 매개로 이민자들이 어디에서건 열심히 생활하며 끈기 있게 자라나는 점을 상징적으로 표시해주는 것이라고 영화가 전하는 메시지를 나름대로 해석하며 보았습니다. 이민 생활 30년이 넘는 본인으로서는 더 와닿는 영화였고 단순한 전개에 많은 것을 내포하고 있어서 상을 받은 것이 당연하다는 생각을 하며 보았답니다. 노남스럽지 않으면서 보편성을 찾아볼 수 있는 영화라고나 할까요?
뭐지?
그렇게 영화를 보고 뉴욕에 내렸고 여행자로서의 뉴욕 나들이가 아니라 아들의 삶을 곁에서 같이 보면서 뉴욕을 살아보며 그곳에 심겨진 미나리도 여전히 생명력 있게 푸르게 잘 자라고 있음을 확인하고 왔습니다. 극중 할머니처럼 나 또한 이민 2세인 아이들을 위해 화합을 가르쳐주는 그런 사람이어야겠다 싶었지요. 모든 이민자들이 꾸는 꿈이 미나리처럼 생명력을 잃지 않기를, 가족 간의 사랑의 힘으로 이겨나가기를 바라봅니다.
맛있죠, 이거? 이거는 비주얼은 이게 우리가 만든 거랑 비슷한데?